선배님은 항상 탑이었잖아요. 사업도 다 잘 되시고 음. 방송 다 지금 대부 짱. 이경규가 좋은 사람들이 와서 이경규를 즐기러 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걸 했어요. 킬링 무비라고 해가지고
어, 듣는 순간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지금.
유튜브로 <laughs> 편안하게 하라며.
아, 예. <laughs> 답답하네 뭐 이런 거 하나 만드셔가지고.
야, 이 낮과 밤이 즐거운 맛있는 잔치집 원할머니. 아, 보삼은 원할머니야. 어, 야, 이천 원이 모델이구나. 야, 보삼 족발 이것도 한번 해줘야 되나 이렇게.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야, 이거 뭐 리모델링을 싹 했네요. 아, 자, 원할머니 보삼의 대표적인 메뉴 세 가지만 좀 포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나오는 게스트가 아주 까탈스러워요. 그러니까 아주 맛있는 걸로 해가지고 포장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이야, 신동이, 신동엽이 왔다 갔어. 신나게 살아요. 야, 이게 신나게 얘는, 아, 여러 가지 술이 있구나. 여기 그 콜키지가 풀입니까? 마시고 싶은 와인이나 이런 거 가져와가지고, 으아, 보삼의 정수. 사십구 년을 지켜온. 어, 메뉴도 다양해지고 다 바뀌었네. 나왔습니까? 예. 야, 푸짐하다. 잘 먹겠습니다. 네. 자, 오늘 보삼에서 제가 직접 보삼을 싸가지고 왔습니다. 아, 예, 게스트가 빨리 와야지 따뜻할 때 먹을 텐데. 아, 배고파. 어, <clears throat> 어, 시가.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어, 야, 이거 너 때문에 원할머니 보삼집에 가가지고 내가 싸가지고 왔어.
아, 예. 되게 좋아하는 할머니인데요. 예.
<laughs> 어, 하나 먹어볼래?
먹어볼까요?
여기에 중요한 게 그 삼합이 또 있더만. 여기도.
어떻게 해요?
요 떡을 하나 먹어. 물 올려요.
예.
올리고 수육을 이렇게 올려 먹는 게 이게 여기에 삼합이라 또 그러더만. 아, 맛있다.
음.
너 맛있는데?
아, 진짜 맛있는데?
어, 족발이 맛있어. 음, 맛있다. 탱글탱글해, 족발이. 아, 좋은데? 식감이 아주 끝내줘. 내가 요 근래 먹은 족발 중에서 최고인데?
새싹 쟁반 무침면.
약간 막국수 아닌가?
음, 불맛 가득 직화 낙지볶음. 근데 술안주 좋잖아.
네.
응?
야, 근데 이거 평소보다 더 맛있는데?
요게 잘 보관해가지고 따뜻하게 또 실내 보관이 돼요. 그래서 가져오니까 이제 맛있는 거지. 응?
아니요, 저 약간 지금 약간 좀 놀랐어요. 저 제가 거짓말 잘 못하잖아요.
왜? 그렇지.
뻔 할머니 내가 알고 있는 할머니인데 오늘 좀 맛있는데요? 저 뭐야, 현수야, 원 할머니 연락 받아라.
음.
다음에 우리 부를 텐데 할 때 맛있죠?
음, 무조건 우리 할머니야. 이게 천구백사십구 년도에 생겼나?
에이, 사십구 년 됐대요.
응? 아, 사십구. 사십구 년 된 걸 너무 강조하다 보니까 천구백사십구 년도라고 그러는데, 아, 수육하고 보쌈이 아주 담백하고 맛있습니다. 나는 유튜브 하기 전에 처음부터 너를 데리다가 전체적으로 한번 이 컨설팅을 한번 받고 시작해야 되는데 그게 좀 안타까워.
네. 아, 그러셨어야 되는데 지금 거의 규모가 지상파인데요?
지상파인데
이렇게 내가 볼 때 할머니 한 분으로 부족한데요? 할아버지랑 막 다 와야 돼.
처음부터는 이렇게 안 했어. 처음에 그냥 카메라 세대하고 어, 어.
어, 어.
그렇게 했는데 이게 퀄리티가 떨어지는 거야. 그걸 내가 만족을 못 하는 거야.
그렇지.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늘리다 보니까 너무 멀리 떠났어.
좀 더 하면 지미 집 들어오겠는데요? 주조에서 칸 넘기고 이제.
야, 지금 드론도 띄울 판이야. 내가 그래서 내가 너가 온다고 그래가지고 스텝을 몇 명 빼려고 그랬어. 조회수에 비해서 사람이 너무 많아. 십 분 남는 것도 없어요.
제 유튜브 한번 나와주실 거죠? 보시면 아마 이렇게 허접하다고 라고 하실 거예요. 저는 그래도 유튜브를 하시는 게 전 좋아요.
음.
이젠 또 다 바뀌어서 그냥 자기 방송국인데 자기 방송국 해야죠.
음. 음.
당연히.
아, 그러니까 내가 요즘은 어디 다니면 아이고 저 티비 잘 보고 있습니다 얘기를 잘 못 듣고 구독자예요.
아, 그죠. 유튜브 봤어요. 아, 맞아, 맞아요.
구독자예요 그러더라고. 확 끌어안고 싶더라니까.
그쵸. 기분 너무 좋죠.
와, 그냥
우리의 소원은 사실은 통일이 아니라 구독과 좋아요. 이게 진짜 훨씬 가슴에 와닿는?
하, 와닿는다.
예, 예.
근데 너네 유튜브는 지금 몇만 명이지?
지금 이제 거의 이백만, 백구십육만인가?
응?
예.
그게 몇 년 만에 이렇게 만든 거야?
코로나니까 한 이 년 넘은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초반에 정말 미약했어요.
와. 응.
제가 처음 시작할 때 하하가 해줬던 게 되게 좋은 얘기였던 게, 너 절대로 너 네가 좋아하는 걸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응, 응.
이게 일이 되면 나중에 못한대.
응. 응. 어.
아무리 잘 돼도 유튜브는 일기처럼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해야지.
어.
그러다가 운 좋게 잘 되면 신나는 거여야지, 네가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해서 잘 되면 그게 더 부담된다.
어. 어.
왜냐면 하기 싫은 걸 계속 해야 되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래갖고 저는 그냥 강아지 만나고 요리하고 라디오처럼 라이브 방송 하다가 코로나 때 공연을 못 하니까 각자 집에서 연주를 받아서 노래한 것도 미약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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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무도 안 보다가 갑자기 그게 또 잘 돼가지고 다 예, 여기까지 왔죠.
아. 어. 그래?
그래서 지금은 이제 만날 텐데도 하면서 이렇게 토크쇼도 하고, 근데 맛집을 한번 소개해볼까 해서 한 게 이제 먹을 텐데가 대박이 갑자기 난 거고요.
그 텐텐은 네가 원래 했던 노래.
좋을 텐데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원할머니랑 한번 싸우고 싶으면 삶을 텐데로 해서 내도 되고. 아니 뭐 튀길 텐데, 끓일 텐데, 구울 텐데.
<laughs> 너처럼 이렇게 두리뭉실하게 해야 되는데, 그지? 좋을 텐데, 만날 텐데. 우리 그런 게 없어. 안 먹어, 먹어. 먹지 마! 이러니까.
아, 근데 좋은데요 지금?
좋아?
안 먹어.
안 먹어. 근데 네가 방송 나갔다가 하면은 이 식당에 손님들이 막 많이 들어온다면서.
예, 전, 전 몰랐는데 욕을 무지하게 하는데 줄 서가지고 성시경 막.
응. 아, 그렇지. 아, 얘 때문에 말이야. 내 맛집을 소개해가지고 내가 한 시간씩 서 있어야 되는데.
아, 지금 원래 그냥 먹는 건데 지금 이해는 하거든요. 왜 내가 진짜 좋아하는 집이 어떤 연예인 새끼 때문에 당분간 못 가게 되면 싫죠.
응.
예.
난 그런 피해는 주기가 싫어.
저는 그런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아, 그래?
예. 근데 저는 이제 만날 텐데 하면서 그건 좋은 게 음. 배우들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신작을 갖고 나오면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응. 그렇지.
봐야 뭘 얘기를 하지.
응, 응, 응.
그러니까 개봉 전에 보게 해줘요. 그래서 요즘 영화를 좀 많이 봅니다.
아, 그래?
예.
어, 어, 그렇지.
왜냐하면 영화는 규모가 크니까 선전비는 있는데 그러니까 다 꽤 돈을 받고 출연을 하더라고요, 유튜브에.
응, 응, 응. 마케팅 하기가.
근데 저는 돈을 받고 누굴 출연시킬 생각이 없고, 그러면 돈을 받으면 영화를 좋게 얘기해줘야 되잖아요.
어, 어. 어, 어.
그러면 유튜브의 진실성이 떨어지잖아요. 배급사에서 연락이 와서 몇 천만 원을 준다, 홍보비로. 나 돈 안 받는다고. 그래서 시작됐더니 소문이 난 거예요, 배급사에. 아, 쟤네는 돈 안 받고 해준다.
<laughs> 네가 이 시장을 망쳐놨구만.
예, 예.
아, 진짜 얘.
그러니까 그래서 좋아하시는 거를 해주시면 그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이는 게 유튜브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걸 했어요. 킬링 무비라고 해가지고 영화를 내가 내 나름대로 비평하는 게 있어요.
예. 어, 듣는 순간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지금.
왜 그래, 진짜.
아니.
제일 잘 나온 게 이십오만.
어, 나쁘지 않은데.
파묘 그거 한 편.
예, 예.
그래서 내가 그거 하면서 온갖 시사에 다 다녔어. 범죄도시 갔잖아.
어.
그래가지고 그 마동석이 만났어요.
예, 예.
끌어안았어.
어.
사진 찍어.
예.
그래가지고 썸네일에 올리고. 하, 슬프다.
아니요, 아니요. 왜? 저는 이렇게 될 줄 몰랐네요. 제가 누구한테 유튜브를 서, 설명해주는 사람이 될 줄이야. 저도, 저도 항상 설명을 받던 사람이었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 받아야 된다니까.
선배님은 항상 탑이었잖아요. 뭐 사업도 다 잘 되시고 방송 다 지금 대부 짱.
음.
그래서 약간 적응을 못 하시는 걸 수도 있어요.
야, 야.
그래서 아까 마동석 사진 찍었을 때가 조금 유튜버 같았어요.
어.
유튜브의 병아리로서.
아, 맞아. 다시 한번 내가 진짜 답답하네, 정말.
답답하네요, 진짜. 네.
저번에 내가 그 이소룡들이라는 영화를 하나 수입을 했어요.
그 많은 영화 중에 이소룡 덜, 이소룡 덜을 갖고 오실 줄 몰랐네요. 들도 아니고.
아, 그거 홍보할 때 너네 나가셔야 되는데.
나오세요. 저희 돈 안 받아요.
내렸어.
아.
그러니까 너는 또 새로 기획하는 게 있어?
저는 그냥 만날 텐데도 사실 제가 아직도 지금 기대하고 있는 게 한 번만 할리우드 스타가 나와주면.
어. 근데 만날 텐데가 내가 알기로는 뭐 티모시 살라메가 나올 뻔했는데 네가 깠다면서.
아니죠, 아니죠. 그런 헛소문이 나면 안 됩니다.
그래?
티모시 살라메가 나오려는 게 아니라 티모시 살라메의 영화의 배급사에서 아마 티모시 살라메에게 묻지 않고 하고 싶다고 얘기를 했는데 이제 제가 조건을 좀 걸었죠.
어. 어.
그러니까 적어도 사십 분 이상은 같이 함께 해줘야 되고 할 수 있겠느냐 그랬더니 어, 안 하겠다 그래서 이제.
앉아 있어야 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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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냐면 만날 텐데가 좋아서 나오는 거면 나랑 나와서 좀 음식 얘기도 하고.
아. 그럼 네가 까낸 거야? 살라멘을?
예. <laughs> 살라멘?
어? <laughs> 티모시 살라멘.
근데 저는 그게 그렇게까지 인기라고 생각을 안 하고 이제 그 얘기를 이제 진영이 형한테도 하고 누구한테 했더니 미쳤냐고 너 가서 무릎 꿇고.
음. 그래, 그 할리우드에서 지금 제일 나갈, 잘 나가는.
그러니까요. 근데 그게 운이 안 닿은 거지 뭐. 옛날에는 쌀랑의 연애가 중기였는데 이제는 없어요.
음.
그냥 그 재석이 형 하는 거냐?
그래. 그 재석이를 틀어막아야 돼. 지금 다 그걸로 빠지고 있어요. 개를 틀어막아야 돼.
그건 그걸 틀어막을 수 있는 사람은 제가 볼 때는 예.
나밖에 없어. 그러니까 완력으로 틀어막아야 돼. 뭔 유튜브들이 이렇게 많아. 아, 정부에서 좀 제거 안 해나?
새로운 아이디어인데 정부에서 유튜브 제거.
아니, 너무 유튜브들이 많아요.
북한 말고 그게 가능할까요?
그러니까 미치겠는 거야. 내가 그래서 이제 유튜브를 하면서부터 유튜브를 보기 시작했어요. 이게 너무 재밌는 거야.
보게 되죠.
보게 돼. 그럼 내가 좋아하는 것만 보게 돼.
좋아하는 거 보게 돼. 그러니까요.
어.
제 생각엔 뭘 해도 되잖아요. 예전에는 방송국이 정해주는 피디가 만든 프로그램에 프리랜서로 나가는 거였다면 유튜브 안에 이제 아, 야, 이거 전기가 전기는 어떻게 나오는 거야?
에. 음, 뭐.
수력발전소에 가볼까?
너랑 나랑 상상이 다르다.
예.
전기 발전소 왜 가니?
갑자기 형광등이 있어.
<laughs> 야, 그만해 임마. 수력 발전소 왜 가니 임마. 그냥. 그냥.
근데 대부분의 지금 잘 되는 유튜브들이 옛날 어르신들 시선으로 보면 그런 걸 왜 하니가 제일 잘 돼요.
음.
먹는 소리 에이에스엠알이라던가.
옛날 같아도 맞아 죽었어. 밥상에서 소리 내면.
그렇죠.
밥 먹는데 이 자식, 야, 쩝쩝쩝거리고, 야, 복 나간다 이놈아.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크리에이터라는 말이 전 되게 처음에는 아유, 이렇게 뭐, 멋있으려고 무슨 크리에이터가 아니라 왜 크리에이터라고 하냐면 진짜 무언가를 없는 시장에서 create 해내는 사람들이잖아요.
그치, 그치. 나도? 어. 아. 그렇지, 그렇지.
아무것도 없는. 어 카메라 너 뭐 해봐 그랬는데 내가 뭘 만들어내서 그게 인기가 있는 거잖아요. 그건 creating이잖아요. 아 그래서 그게 춤이 됐건 요리가 됐건 욕하는 게 됐건 몸 만들기가 됐건 살 빼기가 됐건 뭐가 됐건 선생님들 그런 마인드로 그거 망해!
음. 그런 마인드로 해야 되는데.
뭐야 이거 답답하네 하지 마시고 계속 뭔가 일기처럼 써내려 가시면 이경규가 좋은 사람들이 와서 이경규를 즐기러 오는 거죠.
그렇지.
예. 전 너무 좋은데요.
그래?
답답하네 뭐 이런 거 하나 만드셔가지고 그러니까 <laughs> 답답한 사람들 불러갖고.
아, 답답하네 정말.
근데 막걸리 얘기를 좀 해보자.
네.
막걸리가 이제 만약에 스톱을 하면 또 다른 목표가 있나?
아니요, 저는 이제 안정된 증산을 위해 되게 노력하고 있고, 왜냐하면 수량이 부족해서 워낙 빨리 매진이 되니까.
어, 어, 어.
그리고 나서는 사실 계속 소주도 만들고 있고, 예, 쌀로 시작되는 소주를.
소, 소주를? 어,
이게 쌀 소주는 사실 향이 거의 다 비슷하거든요. 마음에 딱 들어야 되는데, 하여튼 술 공부를 꽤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어. 근데 네 이상하게 너는 이제 발라드 가수잖아.
예.
근데 발라드 가수가 어떻게 이렇게 주류 쪽으로 이렇게 마인드가 그쪽으로 가 있나?
가수가 원래 술 좋아하잖아요, 가수들이.
그치, 가수들 중에 뭐 술 싫어하는 가수는 못 봤어.
예, 예. 힙합이나 이런 좀 트렌디한 음악 하는, 하는 친구들은 어.
아, 아, 아.
예거밤이나 좀 이렇게 좀, 예, 그쪽 술이지 저처럼 전통주가 아니거든요. 발라드가 전통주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원래 그 화요가 내 거거든.
어, 진짜로요?
어, 화를 내고 막 이렇게 술을 마시고 그래가지고.
에이.
야, 유튜브로 편안하게 하라며.
아, 예. <laughs> 지금 되게 좋았어요. 아니, 새로운 코너 화요 하시면 되게, 그러니까 화요가 아예 그냥 붙박이로 들어와서 제작비를 받으시고 화내는 걸로 하면 잘 될 것 같은데.
그래야겠다, 씨. 그럼 이제 연예인하고 이 사업하고 해보니까 둘 다 뭐 괜찮은 것 같아?
근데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사업을 하고 있다고 말하기에는, 예,
아, 그렇지. 전문적으로 훅 들어가진 않았어, 그지?
들어갈까 말까 아직 그런 상태인 것 같아요. 근데 그렇다고 막 노래를 팍 끊고 사업하고 전 그렇게 못할 것 같고, 제가 막 돈이 되게 급하고 막 이걸로 승부를 봐야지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좀 진실되게 하면 평생 그렇게 해왔고, 유튜브도 그렇고.
음, 그러면 안 되지. 그, 그러면 안 되지. 음. 근데 우리는 딱 그게 문제야. 우리는 딱 쇼당을 치려고 그래.
쇼당이요.
<laughs> 여기서 끝내야겠다 이런 생각 있잖아.
아,
여기서 하고 뜬다. 뭐 이런 이상한 생각을 하는 거야.
돈을 많이 모으셔가지고 이소령들 이런 거 갖고 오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laughs>
아니, 왜 그렇게 뜨세요 자꾸.
근데 뭐 공연 같은 건 자주 하지 않아?
계속 합니다.
그지?
예, 이제
음. 올해도 뭐 저 콘서트 했나?
오월에 이제 비 올 때 콘서트를 하고, 일단 어, 그 얘기도 해야 되는구나.
어, 어.
유튜브 안에 이제 그때 시작된 건데 코로나 때 만날 수가 없으니까 제주도에서 노래해서 보내주고, 각자 집에서 할 수 있으니까.
뭐. 음. 어, 어,
그래서 이제 선후배들과 함께한 게 이제 콜라보처럼 돼서 그걸 공연을 올렸어요.
어, 어,
첫 해 장충에서 하고, 두 번째부터 체조 경기장에서 하고, 올해도 이제 구월 칠, 팔일 날 체조 경기장에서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어.
왜냐하면 요즘에 뭐라 그러나 싱어들이 쓰는 큰 무대가 많이 없다 그래야 되나?
그렇지.
그러니까 예전 진짜 노래 잘하는 선후배들이 모여서 하는 공연이 많이 없으니까 되게 많이 사랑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아니, 그저 얼마 전에 나는 그 태진아 형이 무슨 노래를 나보고 좀 조금 부르라고 그러더라고.
네. 네.
그래서 조금 불렀어요.
네.
그래서 보니까 이 사람 저 사람 <laughs> 섞어가지고 다 나오더라고.
아,
유재석이, 나, 강호동이 전부 조금 조금 조금씩 나와요.
아이디어를 내신 거구나.
어? 반응이 괜찮아요.
지금요?
오.
일단 뭐 태진아를 형이라고 부를 수 있다는 것도 참 저 개인적으로는 대단한.
아, 그래?
예, 예.
어, 뭐 진아 형인데? <laughs>
저는 태진아 선배님의 제일 큰 기억은 엠비씨 칠 층이었는데 라디오국에서 카우보이 모자에다가 노란색 롱코트, 롱코트 같은 거를 입고 반짝반짝반짝반짝 하는데 이제 엘리베이터 쪽으로 가시길래 아, 선배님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를 했더니 진짜 영화처럼 이렇게 싹 돌아보니까 코트가 이렇게 싹 말리는 거죠.
어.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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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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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어,
싹 코트가 돌아보는데 코트가 싹 말려요. 이렇게 이렇게 모자를 잡고 모자를 잡으시고 윙크를 칵 하시는 거예요.
예.
진짜 심장이 터지는 줄 알았어요. 이게 카리스마구나. 이게 트로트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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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딱 하는데, 그리고 후배들 용돈 많이 주시고 태진 선배님 되게 그게 되게 후하세요.
음, 맞아, 맞아, 맞아. 어, 이상하게 그 용돈 말이죠. 내가 복면달호 영화 만들 때 그 트로트의 세계를 알고 싶어가지고 태진아 형네 집에 갔잖아.
네네. 네. 어, 잘하셨네.
내가 직접 가서 이 형님 옷장에 뭐가 들어있는가 내가 보고 싶은 거야.
어.
문을 딱 열어서 깜짝 놀랐어. 막 빨주, 노초, 파남, 뭐, 뭐, 어, 원색에 막 구두 이만한 거 막 반짝반짝 반짝반짝하고 그 중에서 몇 벌 가져 나와가지고 차태현이 입었어요.
네. 파란 거, 어, 다 원색이야. 반짝이, 예, 예. 어, 영화에서. 아, 트로트 그 누구한테 들었더라? 곡이 좀 비슷하잖아요, 진행이랑.
뭐 그렇지.
그래서 <laughs> 녹음을 다 한 번에 하신대요, 보통.
음.
한 프로에 그냥 <laughs> 준비시켜놓고 목 풀고 와서 아, 아, 야 가자 그리고 이제 열 곡을 그냥 쭉 부른대요.
<laughs>
그러면 한 네 번째 곡이 꼭 타이틀이 된대요. 왜냐면 그때쯤 목이 풀린대 이제. 자나나나나 하고
가능성 있는 노래.
너무 웃었어요 그때 그 얘기 듣고.
인생 카드 한번 줘봐요. 근데 하나 뽑아가지고 뒤지면 뭐 물어볼 게 있어요.
과정과 결과 중 어떤 것이 더 중요한가요?
그래.
저는 과정을 중요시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
어, 어, 그렇지.
그러니까 뭐 결과를 중요시하는 사람이 별로란 얘기가 아니라 결과를 중요시하는 사람은 어떤 수단을 써서라도 목표를 달성해내는 게 성공하는 거고 멋있는 거잖아요.
어, 어. 그래 나도 젊었을 때는 결과를 중요시했어요.
예. 예, 예.
근데 나이를 먹으니까 역시 과정이 더 중요하더라고.
선배님, 제가 오늘 이게 아까 어 닭살돋아. 이 얘기 하려고 온 것 같아요. 유튜브는 유튜브는 결과가 아니라 과정이 중요한 거예요. 이거 선배님 선물 드릴게요. 마동석한테 가서 사진 찍고 킬링 무비 확장시키고 화요 협찬 받아서 화내고
과정입니다, 여러분. 야, 오늘 우리 저 성시경 씨 고맙습니다.
과정인 것 같습니다. 아, 너무 감사드리고 여기 삼십만 분 계시잖아요.
예, 예. 네네네.
제 유튜브 놀러 오셔서 음악이랑 요리랑 강아지랑 뭐 많이 있거든요.
네.
함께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저 다음에는 우리 저 성시경 씨 유튜브에 직접 찾아뵙고, 아니야.
그냥 술 한잔 맛있게 하시죠.
네. 그렇게 자연스러워야 돼.
이게 제일 부자연스러워요.
<laughs> 근데 이거 하나 건졌잖아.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현무야.
아, 형님.
너 파리에서 대박을 치고 왔더만.
내가 어제 파리에서 왔어, 어제. 인터뷰 섭외가 빗발치는 거야. 그러니까 시청률도 좋았고, 뭐 박혜정과의 의리 뭐 이런 것 때문에.
그렇지. 어어어. 어어어.
근데 내가 파리에서 오자마자 어떻게 여기서 그만해, 내가 얘기하잖아요.
야.
왜 자꾸 말 막고 그래요?
그러니까 맞아 맞아.
아, 그러면 인조 웃음 깔아주세요.